안녕하세요. 수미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경상북도 경주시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경상북도 남동부 지역에 있으며 주변으로 포항시, 영천시, 청도군, 울산광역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성건동에 속하고 행정복지센터까지 7분, 시청까지 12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11분 거리에 버스터미널, 14분 거리에 경주 톨게이트, 20분 거리에 KTX, SRT 신경주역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도심에서 살짝 떨어져 있어서 도시 인프라를 이용하기에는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4분 거리에 대학병원이 있으므로 의료시설이 가까운 입지를 원하신다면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심에서 멀지 않으면서도 자연과 함께하는 곳을 찾으신다면 관심 가지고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은 경주시 석장동 소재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임야 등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보전 녹지지역이며 동측 하향 완경사지대의 자체 지반 대체로 등고평탄한 정방형의 토지입니다. 주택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서측 및 남측으로 폭 약 2, 3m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조 콘크리트 슬래브 지붕 2층 단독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2012년 2월 3일입니다. 외벽은 드라이비트, 목재, 화강석 붙임 마감, 내벽은 벽지 및 일부 타일 마감, 바닥은 바닥재 및 일부 타일 마감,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 제시외 건물로 목조 테라스와 목조 야외 휴게소가 있으며 감정평가에 포함되었습니다. 건물은 동향이며 완경사지인 데다가 주변 건물과는 충분한 거리가 있어서 일조와 조망이 나쁘지 않겠습니다. 입구 부분은 보도블럭이 시공되어 주차장으로 사용 중이고 나머지 공간은 정원으로 사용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정원 부분에는 다수의 수목이 있으며 어느 정도 정원 관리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물건지 북측의 인접 토지가 현재는 지목 임야의 공터지만 추후 건축 가능성을 감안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일조나 조망을 가리는 위치는 아니므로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현장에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매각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1타경 1625 물건 종류 단독주택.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주시 석장 1길 40-22입니다. 감정가는 5억 2641만 1,100원이고 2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2억 5,794만 2천원입니다. 매각 대상 토지는 745평방미터 225.36평이며 건물은 209.39평방미터 63.34평입니다.
매각기일은 8월 22일 대구지방법원 경주지원입니다. 등기부상 2015년 3월 20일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기준 등기이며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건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 따르면 현황조사된 주거임차인이 2인 있으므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먼저 1층 전부를 점유 중인 임차인의 경우에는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전입일이 빠름으로 대항력이 있습니다. 현황조사에 따르면 보증금이 없는 무상 임대차로 볼 수 있지만 실제 계약서의 유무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소유자 겸 채무자와 임차인이 같은 성씨인 것으로 볼 때 가족 관계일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부분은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2층 전부를 점유 중인 임차인의 경우는 근저당권 설정일과 전입일이 동일하며 보증금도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대항력은 전입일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하므로 문제될 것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타 특이사항 없으며 일괄 매각이고 제시외 건물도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매각 물건의 현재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주변의 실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대략 평방미터당 48에서 108만원 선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12개월 석장동의 단독주택 실거래가 평균은 평방미터당 70만원 정도입니다. 감정가는 평방미터당 70만원 정도이고 현재 최저가는 평방미터당 34만원 정도입니다. 현재 최저가에서 한 번 더 유찰되면 평방미터당 24만원 정도이므로 경매 특성 및 주변 환경을 고려해 적절한 가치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수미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